걸그룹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가 배우 이재욱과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후 일부 팬들은 트럭 시위를 벌이며 거센 항의를 했고, 이에 대해 카리나는 자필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소속사의 주가는 곤두박질 치는 등 후폭풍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결국 외신까지 나서 악명 높은 케이팝 문화를 지적하는 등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언론을 통해 에스파의 카리나와 배우 이재욱이 교제 중이라는 보도가 나온 후 두 사람은 서로 알아가는 중이다라며 열애 사실을 인정했고, 양측의 소속사 역시 해당 사실에 대해 사생활인 만큼 따뜻한 시선으로 존중해달라라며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어 떠오르는 대세 남자 배우와 글로벌 걸그룹으로 성장 중인 여자 아이돌 멤버의 아름다운 사랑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첫눈에 반했다는 말이 맞는 것 같다. 패션쇼에서 처음 만난 순간부터 사랑에 빠졌다라는 두 사람의 측근의 증언처럼 이재욱과 카리나는 지난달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린 한 명품 브랜드 컬렉션에 동반 참석하며 인연을 맺었고, 아직은 숙소 생활을 하고 있는 카리나의 사정으로 인해 주로 이재욱이 거주하는 동네에서 늦은 밤 주택가와 공원에서 산책하며 바쁜 스케줄 가운데서도 틈틈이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이 공개되자 정말 잘 어울린다, 외모 조합 실화냐, 선남선녀 커플 탄생이네라는 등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이어지며 행복한 만남을 기대하게 했지만 적지 않은 팬들의 반발 역시 무시할 수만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한창 활동을 이어가며 인기를 높이고 있는 두 사람이지만 아직은 연예계에서 두터운 입지를 다지지 못한 것인지 이번 열애 공개로 인한 팬들의 반감이 꽤나 거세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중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글로벌 팬덤이 더 확고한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의 경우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의 연애에 대하여 꽤나 보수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현지 팬들의 항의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에서는 에스파에 대한 보이콧이나 카리나 팬으로서의 탈퇴를 선언하며 반대 의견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카리나와 소속사의 에스엔에스 등에 공개적으로 분노를 표출하며 악성 댓글을 이어가거나 최근에는 트럭 시위까지 벌이며 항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논란이 된 트럭 시위 전광판에는 카리나는 칠 년 동안 노력한 자신에게 미안해야 한다. 당신이 직접 당신의 진로를 망쳤다. 당신의 모든 노력이 하나의 연애로 인해 모두 부정되고 있다. 당신은 만족합니까? 라며 비난하거나 카리나, 팬이 너에게 주는 사랑이 부족하니 당신은 왜 팬을 배신하기로 선택했습니까? 직접 사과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하락한 앨범 판매량과 텅 빈 콘서트 좌석을 보게 될 것이라는 협박성 문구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해당 트럭 시위는 중국 팬들이 저지른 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에스파에는 중국인 멤버인 닝닝이 있기 때문에 중국 팬덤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졌고, 이들은 에스파의 매출에 상당한 비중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중국 팬들은 주로 공동구매를 통해 에스파의 앨범을 구매하는데 큰손으로 불리는 일부 중국 팬들은 혼자서 삼사십만 장의 앨범을 사기도 해 에스파와 소속사 측에서는 현재의 사태에 대해 쉽게 무시할 수만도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결국 소속 가수의 열애 공개라는 악재로 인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곤두박질치게 되었는데요. 카리나의 열애 사실이 공개되자 에스엠의 주가는 급락하면서 하루 만에 육백육십억 원이 넘는 시가총액이 증발했다고 합니다. 증권사의 분석에 따르면 올해 에스엠 매출 그룹별 공연 기여도 전망에서 에스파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삼 퍼센트로 그룹 엔시티의 사십오 퍼센트에 이은 두 번째 순위이며 이는 선배 그룹인 샤이니의 십 퍼센트, 동방신기와 태연의 칠 퍼센트, 그리고 레드벨벳의 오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라고 하는데 소속 가수 한 명의 열애 사실 공개로 인해 에스엠이 적지 않은 타격을 받은 것은 분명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카리나의 열애설이 공개된 이후 에스엠의 주가는 현재까지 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상태인데요. 증권가에서는 에스엠의 현재 상황과 관련해 아이돌 그룹의 콘서트에 직접 가고 돈을 내서 앨범을 사는 것은 라이트 팬덤이 아닌 충성도 높은 코어 팬덤 사람들이다. 때문에 핵심 그룹 속 핵심 멤버에 대한 코어 팬덤의 이탈은 매출 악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연애는 개인의 자유이지만 주가 관리 측면에서 본다면 특히 엔터주들은 아이돌들의 사생활 관리에도 투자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에스파가 에스엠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본다면 당분간 에스엠 주가의 반등이 쉽지는 않아 보인다라는 등 대부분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자신의 열애와 관련한 논란이 심각해지자 지난 오일 카리나는 에스엔에스에 그동안 저를 응원해준 마이들이 얼마나 실망했을지, 그리고 우리가 같이 나눈 이야기들을 떠올리며 속상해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다. 그 마음을 저도 너무 알기 때문에 더 미안한 마음이 든다. 마이들이 상처받은 부분 앞으로 잘 메워나가고 싶다. 앞으로 마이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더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다라며 자필 편지를 공개하며 자신의 열애 공개로 인해 돌아선 팬심에 대해 사과하는 모습까지 보여 일부에서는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지만 이를 본 대중들은 이게 사과문까지 올릴 일이냐라며 카리나와 에스파의 팬덤을 비난했고 그동안 에스엠의 수익 창출에 직접적으로 기여했던 팬덤은 가수가 별 내용도 없는 사과문으로 팬덤까지 욕먹인다라며 더욱 분노 게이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리나의 연애 issue와 관련한 논란이 확산되자 케이팝에 관심이 높은 해외에서도 이에 대한 보도를 이어갔는데요. 지난 육일 영국의 비비씨는 한국의 팝스타들은 압박감이 크기로 악명 높은 산업에 종사하고 있다. 카리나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이유로 팬들에게 배신이라는 비난을 받고 비굴한 사과를 했다라며 이번 사건을 통해 케이팝 산업의 중심에 있는 연예기획사의 문제를 짚기도 했습니다. 비비씨는 카리나의 연애가 논란이 된 것과 관련해 이번 사건이 개별적 사건이 아니라 아이돌 가수의 연애를 금기시하고 사생활을 과도하게 통제하는 기획사 및 케이팝 산업의 구조적인 문제라고 분석했습니다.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연예기획사가 신인 가수에게 개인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일이 흔했다. 지금도 연애 사실을 인정하는 건 종종 팬들에게 괘씸한 일로 여겨진다. 젊은 가수들이 팬들과 기획사로부터 이중의 압박을 받아 정신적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라며 그동안 꾸준히 지적받아오기도 했던 케이팝 아이돌 산업의 잘못된 문화에 대하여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미국의 씨엔엔 역시 논란이 되고 있는 카리나의 연애와 관련해 극도의 충성심이 케이팝 스타에 대한 압력을 가중시키고 있다라고 지적하며 케이팝 스타들에게도 사랑이 허용되나요? 라는 자문을 한 후 그 대답은 일각에서는 여전히 아니오다라며 현재의 케이팝 산업에 대한 비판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충격과 분노를 보였다. 팬들이 스타를 우상화하는 문화와 음반사가 접근하기 쉬운 무명 연예인에 대한 환상을 조장하는 것을 좋아하는 문화에서는 여전히 연애가 금기시될 수 있다. 이러한 극도의 충성심은 아티스트와 소속사가 팬의 요구와 욕구에 긴밀하게 얽혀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철저한 감시를 받는 케이팝 스타에 대한 압력을 가중시킨다라며 논란이 되고 있는 케이팝 문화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스타의 연애를 향한 대중의 시선이 많이 너그러워지고 최근에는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들의 연애에 대해서 응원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지만 아이돌의 연애에 대해서는 여전히 예민하고 복잡한 이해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데뷔 사 년 차인 카리나는 그동안 열애 사실이 공개됐던 다른 아이돌보다 훨씬 빠른 시기에 열애 사실을 인정했는데요. 지금에야 없어졌다고 하지만 과거에는 많은 기획사들이 아이돌 그룹, 특히나 걸그룹 멤버들에게는 이른바 데뷔 N년까지는 연애금지라는 조항을 쓰게 하기도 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걸그룹에게 있어 데뷔 초기 열애설은 그룹 인기에 치명적이라고 판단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스파와 비슷한 연차의 사 세대 걸그룹 중 열애를 인정한 멤버가 전무하다는 것을 보자면 여전히 걸그룹을 보유한 소속사들은 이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돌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젊은 아티스트를 보유한 연예기획사에서는 소속 아티스트의 연애를 금지하거나 열애 사실에 대해 공개하기를 꺼려하는 이유가 팬 입장에서는 소속 아티스트에 대하여 연애할 수 있을 듯한 환상을 심어주어 인기를 유지하는 전략을 쓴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과하다라는 말처럼 때로는 적당한 희망과 환상을 넘어서 지나치게 되는 경우 충분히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세계적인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와 미식축구 선수 트래비스 켈시가 보여주는 당당한 공개 데이트는 현재 케이팝 아이돌의 모습과는 상당히 대조되며 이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은 듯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인기를 유지하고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부디 더 행복한 인생을 살기 바라며 또한 자신이 사랑하는 스타를 위하는 팬이라면 그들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이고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